고객님이 두쫀 선물해준 썰. 뭐요? 제가 지금 두쫀 선물 받고 나이값 못하고 오두방정 떠는 사람으로 보이세요? 쿄쿄쿄 맞아요. 신났어요. 써. 많이 당황스러우셨죠, 고객님? 두쫀인데 어케 안 신나요. 우. 암튼 제가 미션을 끼려 왔어요.
제가 오늘 고객님한테 두바이 쫀득 쿠키를 선물 받아가지고 먹방 해드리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에이에스엠알로 해달라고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전 카다이프가 얇은 카다이프예요. 미쳤어. 제가 두친자로서 많진 않지만 그래도 꽤 많이 먹어봤거든요. 진짜 딱 과하지 않게 기분 좋은 단맛에 딱 오물 맛이 나요. 피는 딱 적당히 쫀득한 느낌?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고 맛있네. 맛집이네. 수원에서 줄 서는 이유가 있네. 어떻게 이 정도면 미션 성공인가요?
제로코크 매물에 감사해요, 고객님.